지금 보시는 모델은 23년식 GLS 400D고요. 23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이제 580에 들어갔던 이 마차휠이 적용이 됐습니다. 추가 옵션으로. 그리고 또 가장 많이 찾으시는 외장 컬러 블랙이고 실내는 브라운 시트고요. 지금 이 모델도 재고가 좀 많이 귀한 모델이라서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낫고, 전시차 같은 경우에 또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더 좋고요. GLS 400D도 있고 580도 있고요. 580도 별로 없는데 580 같은 경우에는 뭐 재고 한두 대 있으니까요. 바로 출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뭐 GLS 마이바흐도 있고요. 가장 많이 나가는 컬러 조합이라서 바로 하시는 게 더 좋고요. 400D가 또 디젤이지만 실내 정숙성도 되게 더 좋기 때문에 구매하시 괜찮습니다. 특히 또 마차휠이 들어갔다 보니까 되게 또 만족도가 높아졌었죠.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 GLS 400D 580도 있고요.